2018년 11월 고1 모의고사 21번 요지 찾는 문제 내신용으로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번째 문장입니다. Imagine that your body is a battery and the more energy this battery can store, the more energy you will be able to have within a day. 자첫 문장을 보면 이미지인데 데디아를 that, that 상상하라. 자 명령문으로 시작해서 나왔습니다. 대접속사 무엇을 상상하라? Your body is a battery. 당신, 당신의 몸이 배터리다라는 것을 상상을 해봐라. And 그리고 상상을 하나 를더 해보랍니다. 접속사 더몰 에너지 This battery can store. 자, 이 구문은 더 비교급 주어동사. The more energy you will be able to have within a day, 하루 이내에. 자, 첫 문장을 통해서 소재주제를 찾아보면 몸이 배터리와 같다라고 상상을 해봐라. 자, 배터리. 자, 우리가 이제 어, 배터리 용량이 있고 그래서 더 많은 용량을 저장을 할 수가 있으면 스토 이때 동사로서 저장하다가 됩니다. 자, 저장을 할수 있으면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게 될 것이다. within a day 하루 이내에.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Every night when you sleep 매일 밤 당신이 잠들 때 this battery is recharged. 자 이즈 리차지들해서 BPP 재 충전된다 이런 뜻입니다 수동태 자 with 무엇을 가지고 as much energy u s e spent as as 동등 비교인데 여기서 특별히 중요해야 되는 것 주의해야 될 것은 자 as as 사이에 형용사 명사가 함께 붙어 있다라는 것을 유념을 해야 됩니다. <laughs> As much energy you spent. 당신이 소모한 그만큼 많은 에너지를 재충전해준다. During the previous day. 그 이전 날 동안에. 자, 이때 동안은, during은 어떤 특정 기간 명사가 뒤에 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If you want to have a lot of energy tomorrow, 만약 당신이 내일 많은 에너지를 가지기를 원하면, you need to spend a lot of energy today. 당신은 오늘 많은 에너지를 쓸 필요가 있다. 자, 이때다 보면 tomorrow, 내일, today, 오늘입니다. 그러면 tomorrow와 t o d a y 관계를 보면, today는 tomorrow에서 보면 이전 날이라서, the previous day, previous 이전의 개념이 됩니다. 이전의. Our brain consumes only 20% of our energy. 우리의 눈에는 consumes, 소모한, 소비한다. 쓴다, 소비한다. 단지, 우리 에너지의 20%만 사용합니다. So, 그래서, 자, 앞에 원인의 개념이 오고, 뒤에 결과의 개념이 옵니다. 그래서, it is a must. 자, 그것은 a must 필수다. 어, must, 이때 must는 조동사가 아니라 명사가 되었습니다. 필수다. 뭐 하는 것이? to supplement thinking activities. supplement, 공급하는 것이 필수다. 해서, 여기에서 it이 가주어가 되고 toia가 진주어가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 자, thinking activity의 supplement a with b 자, 뭘 공급하느냐 자, supplement a with b walking and exercises. 걷기와 운동을 공급하는 것이 필수다. 자, 이러한 것은 that spend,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네 a lot of energy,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so that, 그래서 그 결과로, your internal battery, 당신의 내부적인 배터리가 has, 가진다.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tomorrow, 내일 가진다. 자, 오늘, 배터리라는 그 기본 원리에 따라서, 오늘 많이, 예, 소비를 해야지 예, 내일 많은 에너지를 쓸 수가 있다. Your body stores 저장을 합니다. As much energy, as much energy, as you need. 자, 당신의 몸은 저장을 합니다. 당신이 필요한 만큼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여기도 보면 마찬가지로 as와 as 사이에 much energy가 들어간다. For thinking, for moving, for doing exercises. 자, 생각하기 위하여, 움직이기 위하여, 그리고 운동하기 위하여. 약간 아쉬운 것은 for thinking, for moving, for doing exercises가 병렬 구조입니다. 이런 병렬 구조에서는 음, 마지막에 end를 넣어주면 좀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더몰 액티브 유 e 투데이 더몰 에너지 유캔스 e 드 투데이 y the more energy y a n d today and the m o r 더비 더비 구문이 나오는데 앞문장의 더비는 더몰 액티브가 나옵니다. 유아 주어 동사. 당신이 더 많이 오늘 활동적이면 활동적일수록 t o m o r r energy you spend today. 더 많은 에너지를 당신이 오늘 쓰고 그리고 t o m o r r energy you will have. 더 많은 에너지를 당신이 가질 것이다. 자, 투번 to 투모로우. 내일 내일 태, 자, 태울 에너지. 자, 이때는 투번이 여기 와주면 좋겠습니다. 더몰 에너지 투번 꾸며주는 말이 길어서 저렇게 됐다고 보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Exerciseing gives you more energy. 자, 운동이 주, 줍니다. 당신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그리고 keeps you from feeling exhausted. 자, keep a from ing 해가지고, 당신이 지치게 느끼는 것을 막습니다. 자, 뭐첫 문장, 전체적으로 보면, 첫 문장에서, 어, 몸을, 배터리에 비교를 하는데, 에, 배터리 더 많은 활동적을, 화, 더 많이 활동적이어야 더 많은 에너지를, 에, 가질 수가 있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네, 가장 큰 특징은 더비더비 어, 더비 구문 더몰 액티브 유아 투데이 더몰 에너지 유 스팬드 투데이 더비더비 구문도 있고 그 다음에 보면 에즈머치 에너지 에즈 유 니드 그만큼 많은 에너지 당신이 필요한 만큼의 많은 에너지를 저장한다 처럼 에즈머치 에너지가 이렇게 두번 나와줘서 특히 여기 자 as much energy as you spent during the previous day 이 문장이 예, 주요 문장으로 서술형 어순 배로 나올 것 같습니다.